네, 안녕하세요. 키다리중고차 박선웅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저희가 벤츠 e 이이이공 d 쿠페와 함께 나왔습니다. 저번에 약속드린 대로 저희는 이 차량을 시운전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 조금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인이냐? 그냥 일반인 아닙니다. 오, 아무래도 이 쿠페 차량과 어울리는, 어울리시는 분을 모시고 하는데요. 어, 근육질의 이런 강한 건강미와 그리고 세련된 름을 같이 가지고 계신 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어, 지금 모시겠습니다. 네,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필라테스 강사 박다솔입니다. 네.
네, 어, 필라테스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 필라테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횟수로는 삼 년 차.
아, 삼 년 되셨고. 이전에도 다른 운동 하셨잖아요.
네, 요가를 원래 하다가 필라테스로.
그죠. 그래서 그런지 많이 건강해 보이시고 그러세요. 근데 운동하시는 모습도 아름답고 하셨는데 이렇게 또 예쁘게 또 차려입고 나와주시니까 어, 저희는 정말 선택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나중에 소개 인스타 주소 남겨드려도 괜찮나요?
아, 네네네, 괜찮아요.
네, 그럼 이제 인스타 남겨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벤츠 차량 오늘 보셨는데 첫 느낌이 어떠세요?
일단 저, 저는 너무 부담스럽게 무섭게 생긴 차량보다는 또 너무 또 귀엽게 생긴 차량도 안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앞에 부분도 너무 예쁘게 잘 빠졌고, 특히 엉덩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죠, 맞습니다. 뒤에 테일라이트나 이런 부분들이 엄청 예쁘게 나와 있어서, 근데 되게 각도 없이 믿거나 그냥 나왔는데 어, 어, 저걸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을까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무섭거나 그런 것처럼 그런 근육질 몸, 각진 몸에, 몸을 가진 차량이 아니고 부드러운 이런 곡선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살려서 아무래도 근육질 남성이 스포츠카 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남성이 예쁜 정장, 멋있는 정장을 딱 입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오셨는데 외관만 볼 게 아니라 저희 또 안에 내부를 함께 보면서 시운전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지금 보면은 운전 처음 운전대 잡았는데 매우 잘하세요.
아, 진짜요?
네. 아니 그냥 이전에 또 하셨던 것처럼 하시는데 평소에 주변 다른 분들보다 운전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원래 제 차. <laughs> 아, 진짜요? 네, 맞아요.
네.
웬만한 남자보다 잘한다고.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딱 핸들감 자체가 달라요.
음.
처음 엑셀 밟았을 때 느낌이 어때요?
너무 부드러웠어요.
그죠?
네, 이게 확 이런 느낌도 없고, 네, 너무, 네, 엄청 부드러웠어요.
스포츠카인데 그런 느낌이 없고, 어,
지금도 이렇게 코너링 도는데도 되게 부드럽고, 네.
속도 방지턱 이렇게 높은데 부드럽게 넘어가고,
왜, 이렇게- 왜 사람들이 좋은 차 타는지.
그죠?
<laughs> 네, 너무 좋네요.
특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벤츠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천 씨씨 대 엔진 가지고 출력도 일반 소나타급이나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이랑 배기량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음, 네. 음, 음.
엔진 사이즈가. 근데도 힘은 달라요. 음.
브레이크 밟는 것도 막 뻑뻑한 차가 있잖아요.
네.
근데 안 뻑뻑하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저도 차에 놀라는 게 아니고 운전하시는 게 놀라는 게, 처음 운전하는 차량인데 앞차와 차간거리를 이렇게 부드럽게 브레이크 간격을 아니 이렇게 조정하는 처음 봤어요 진짜.
네, 네. 아, 아, 진짜요?
운전 진짜 잘하신다.
아, 진짜요?
네.
그냥 칭찬 그냥 해주시는 말 아니에요?
아니 그냥 아니에요. 그냥 아니에요. 지, 지금 만약에 저 제외하고 저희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 다 합쳐도 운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정말로. 예.
아,
왜냐면 다들 겁내거든요. 그리고 지금 차량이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느낌인지 모르는데, 근데 밟을 때 제가 긴장이 전혀 안 돼요.
아, 네. 어,
오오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전혀 안 들어요.
아, 네.
앞에도 지금 이제 뭐 폭스바겐 차량에 대형급 페이턴 차량이 지나가는데 박으면 수리비도 많이 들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아, 브레이크를 앞에까지 딱 붙이는데도 전혀 긴장이 안 되는데요.
네. 음.
어, 이 운전 이 정도도 잘하셨구나.
사실 이게 운, 운전도 뭐 운동신경이라고 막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운동을 잘하시는 분들이 내 거리감이나 이런 부분들 잘 조정하시고, 그리고 지금 내가 지금 발 쓰는 부분도 미세하게 쓰시는 부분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부분들 조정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막 이렇게 갑자기 막 이렇게 되는 게 싫어가지고.
그죠. 그게, 그게 노즈 다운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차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앞에 앞코가 땅에 처박는 현상인데, 브레이크 잘못 밟으시는 분들이 그게 많은데, 그거 하면은 되게 멀미 나잖아요.
음, 네. 어, 맞아요. 막 이렇게 해서.
근데 남자친구가 만약 운전하는데 노즈 다운 계속 한다 생각해봐요.
어, 말, 아, 저 짜증날 것 같아요.
그죠? 아 진짜 내가 할게 그냥 이러실 것 같아 진짜.
아, 저는 원래 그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막 놀러 가거나 해도 항상 제가 운전을 옛날부터 해왔었어요.
어, 지금까지 운전하시면은 시내 주행에서 좀 어떠세요?
지금 그래도 아무래도 제 차랑 다른 느낌인데 제 차보다 확실히 부드럽고 너무 지금 엑셀 밟는데도 악셀 밟는데도 되게 이렇게 뭐랄까?
네. 어,
뭔가 응차 가는 느낌이 아니라 우 이렇게 가는 느낌.
아, 네, 부드럽고 힘이 여유가 있어 보이죠.
예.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거의 보통 끙차 이렇게 가잖아요, 많이.
네, 아, 표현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되게 <laughs>
네, 저도 아, 그런 부분에 되게 만족스러운 차량이고요. 어, 원래 평상시 백 킬로미터 가까이 가는 코너링에서는 조금 브레이크를 밟게 되는데 이 차량은 브레이크 밟지 않고도 충분히 잘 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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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금 방금 돌면서 느꼈어요.
네, 속도감이 불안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네.
그런 부분에서 되게 저는 이 부분 아까 왜 여성분을 모셨냐면요.
네.
어, 내가 여자친구나 내 아내에게 스포츠카를 사주기는 쉽지가 않아요. 어, 위험할까봐.
네.
근데 이 차는 사줘도 아, 괜찮겠다. 어, 되게 편하다.
음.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도 잘 달리면서도 안전하다는 게 느껴지니까 처음에 제가 좀 짜증이 났던 게, 어, 이게 잘 달리는데 세단처럼 편하니까 거친 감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 차량이.
네. 아, 스포츠카만의 그 거친 느낌이 없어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조금 많이 아쉬웠는데 그런 부분을 어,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거 여성분들이 타면은, 그리고 스포츠카는 타고 싶지만 부드러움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어.
그런 분을 생각하다 보니까 어, 충분히 어울리시는데 다음에 좀 더 거친 차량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지금 너무 잘 나가는데 부드러워서 지금 이 느낌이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되게 잘 나가, 뭐 이렇게 스포츠카는 원래 좀 되게 잘 나가긴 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원래 조금 승차감은 조금 떨어진다고 확실히.
맞아요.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예. 근데 이거 너무 잘 나가서. 그리고 저는 그, 그런 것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이게 깜빡이 켜는 소리.
네.
전 이런, 제가 소리 이런 거에 되게 이 깜빡이 켜는 소리가 <laughs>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지금.
아, 맞아요. 예, 여성분들 그런 거 되게 많이 꽂혀하시고요.
음.
비상등 켜는 버튼 때문에 사신 분도 계세요.
아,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게 남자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딴 거 없이 그냥 비상등이 안 이뻐 라고 해서 그 차를 안 사신 분도 계시고요.
음.
참 보면은 색깔 안에 내부 이쁘죠.
아, 저 내부 색감이나 이런 거 좀 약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요, 인테리어가.
네.
지저분하지 않고. 이런 것도 마음에 드는데 지금 운전을 딱 하는데, 이, 사실 운전하다 보면 내부를 보진 않잖아요. 근데 소리가 너무 이렇게 운전하는데 깜빡이 소리가 막 거슬리지 않고 되게 편하네요, 지금.
네. 그리고 지금 또 디젤인데 시끄러우신 부분은 혹시 별로 없죠?
네.
얘도 경유 차량이거든요.
어, 저, 아, 저 몰랐어요. 너무 조용해요.
아, 그래? 조용하죠.
네.
네, 그 연비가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혹시 아- 대략?
맞춰보세요. 이 정도 잘 달리는 차 연비 얼마나?
음, 제가 큐엠쓰리가 십, 십, 십오, 십육이지 않나요?
그죠?
그죠?
예, 그 정도 나오죠.
그러면 한 십일? 십?
십이? 십? 어, 스포츠카니까 그죠? 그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잘 달리니까 얘가 십오가 넘습니다.
네. 에?
십오.
십오, 십오요?
네. 네.
아, 진짜요? 제, 제,
그러니까 저는 되게 이런 부분에 좀 화날 때가 있는 게 돈 많으신 분들이 오히려 더 전략을 더 해요.
응. 어, 그니까요. 이거, <laughs> 그니까요.
더 많이 아끼고 더 돈을 모-, 많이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차량인데 당연히 출력이 좋으니까 기름도 많이 먹을 것 같았는데 오히려 지금 기름, 기름을 아낄 수 있다고 하는 차량이니까 그렇다고 지금 부드럽게 달린다고 해서 못 달리지 않거든요.
예, 예, 예. 어우, 이러면.
예, 시속 이백사십까지 나와요.
예. 아, 진짜, 와.
네. 그리고 뭐 제로 백, 백 킬로미터까지 바로 제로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칠 초대.
아,
그러니까 십 초가 안 되는 칠 초대에서 그냥 다 이루어지고 있고, 출력도 지금 사십 토크라서, 아니, 뭐 토크라는 개념이 있긴 한데 되게 많이 힘도 센 차량이에요. 근데 어, 정말 이 부분이 잘 달리지만 내가 그 밖에 속도감을 체감하지 못하는.
음. 어, 아니, 지금 저도 아까 이렇게 대화하다 보니까 백이더라고요.
네.
어, 근데 백인데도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얘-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핸들이 안 흔들, 안 흔들리고 승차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죠.
네.
어.
제가 또 흰색 차를 또 좋아하는데 이 차 컬러가 그냥 그 차마다 흰색도 똑같지 않잖아요.
네. 어, 네, 정확하세요. 예.
네, 근데 이 차 흰색이 너무 예뻐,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외관을 계속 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 진짜 차 좋아하시는구나. 흰색이 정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
네, 그니까요.
그래서 안 예쁜 색상은 진짜 안 예쁘고요.
맞아요.
근데 예쁘게 뽑은 색은 정말 예쁜데 벤츠 이 흰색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어, 이- 지금 아까 외관 처음에 소개해 주실 때도 어, 화이트, 이거 왜 흰색이 너무 잘 예쁜 흰색이다 생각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안에 이 내부 색깔도 네,
아, 지금 이거는 약간 한정판은 아니지만 지금 출고 신청을 해도 삼 개월 이상 걸려요.
네.
이 브라운 시트가.
아, 너무 근데 너무 예뻐요. 고급 이게 엄청 세련된 것 같아요.
네, 시트가 이게 아무래도 좀 영향력이 좀 있죠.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이런 것도 네.
우드인데 이게 실제 나무 우드인데 이게 차에 또 나무를 쓴다는 게 또 약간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되게 좋잖아요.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색상도 너무 또 블랙우드로 들어가 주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마음에, 저도 마음에 들고요.
이거. 네. 네. 진짜 내부도 마음에 들고 외부도 마음에 들고.
밤 되면은 이게 조명이 백이십, 백 가지 가량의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차들을 다 이렇게 다 안에 내부를 다 꾸며볼 수가 있어요.
아, 제가 혼자 운전하는 걸 좋아해서 혼자 이렇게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일부러 조금 돌아와서 이렇게 가기도 하거든요, 혼자.
네. 음, 네.
이 차면은 이렇게 색깔도 막 예쁘게 바뀌고 하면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에 따라 바꾸고, 비 오는 날 약간 파랗게 바꾸기도 하고, 네.
네, 어, 너무 예쁘겠다.
색깔도 파란색도 아까 흰색도 미묘한 차이가 있듯이 이것도 조명도 미묘하게 바꾸면은 색깔이 다 달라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되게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제 이거 핸들, 핸들 이거 잡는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보는 게 제가 보는 거랑 완전 달라요.
느낌도. 음.
그러니까 모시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런 감성 포인트도 하나씩 잡아주시는구나.
저는 일단 전 차에 타서 첫 번째는 일단 내부가 너무 예쁜 거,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처음에 저는 처음 밟아봤잖아요. 딱 처음에 밟는데 웅 느낌인 줄 알았더니 웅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예, 부드럽게 안 답답하게 출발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냥 부드럽게 그냥 쭉 가는. 네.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저는 개인적인 이거 깜빡이 소리가 너무 <laughs> 전 너무 좋아요.
아, 네. 아, 그래요. 저 나중에 따로 한번 녹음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선물 드릴게요, 나중에. 어, 이제 시운전 마치셨는데 어떠세요?
<laughs> 어, 일단 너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밌었고요.
네. 어,
운전하면서 너무 승차감이 부드럽고 막 시속을 좀 밟았는데도 핸들이 안 흔들리고 너무 좋더라고요.
어, 부드러운데 잘 달리긴 잘 달리셨죠?
너무 잘 달려요.
네. 그 안에 외부도 아까 보셨는데 내부는 어떠셨어요?
내부는 외부가 너무 일단 예뻐서 사실 내부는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네. 어, 네.
근데 딱 탔는데 너무 깔끔한 거예요.
아, 깔끔한 것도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예, 브라운 컬러도 또 마음에 들었지만 전 그 우드, 우드로 된 부분.
네. 우드, 흑우드, 검정색, 블랙우드가.
예, 너무 세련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어, 내 차를 감성적으로 많이 봐주셨어요. 낮에 시운전 영상 보시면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저희가 리뷰하지 않았던 부분들 같은 가죽의 디테일, 핸들의 디테일, 그리고 깜빡이에 대한 그런 사운드까지 매우 디테일하게 봐주셨는데, 뭐 저희가 할 수 없었던 시승기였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혹시 또 이런 촬영 기회 있으면 한번 또 참여해 주실 의향 있으세요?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 저희 마-, 촬영 이제 마지막으로 키다리중고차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네네.
키다리중고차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